아이씨. 에? 야, 너네 집으로 가. 가, 가. 저로 나가. 창문으로 나가. 야, 새끼 창문 다 열어놨잖아. 원래? 아니, 거기 아니고. 절로 나가. 나가, 절로. 가. 아, 바보야. 그 옆에. 옆으로, 옆으로. 야, 거기 미끄러워. 절로 나가. 거기 미끄러워서 거기 어떻게 앉아? 야, 절로 나가. 나가, 절로. 절로 나가. 자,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아이씨. 야. 에?